장 건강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과일, 아마 사과일 겁니다. 하루 한 개 사과면 의사 필요 없다라는 말까지 있으니까요. 하지만 사실 사과보다 장 건강에 더 좋은 과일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의외로 우리가 잘 몰랐던 장 건강에 더 강력한 과일 TOP4를 알려드릴게요. 사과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장이 천천히 움직이도록 돕고 유익균이 먹이로 쓰는 프리바이오틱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변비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펙틴 함량은 사과보다 다른 과일이 훨씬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사과는 장 건강에 도움되지만 과당 함량이 높아 민감한 분들에겐 복부 팽만, 가스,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또 사과 껍질을 벗기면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줄어드는 단점이 있죠. 즉 사과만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첫 번째, 키위. 키위는 천연 변비 해결사로 불려요. 특히 녹색 키위에는 액티니딘이라는 효소가 들어있어 단백질 소화를 돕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뉴질랜드 연구에서 하루 2개 키위를 4주간 먹은 그룹이 사과 먹은 그룹보다 배변 횟수가 더 증가했습니다. 두 번째, 자두 프룬. 푸룬에는 소르비톨이라는 천연 당알코올이 있어 장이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돕습니다. 또 식이섬유 함량이 사과보다 2배 이상 많아요. 유럽 변비 가이드라인에서도 푸룬이 변비 치료 1순위 음식으로 권장됩니다. 세 번째, 베리류. 베리류는 안토시아닌 같은 폴리페놀과 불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장은 물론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높여 장 건강에 더 효과적이에요. 네 번째, 바나나. 덜 익은 바나나에는 resistant starch라는 저항성 전분이 많습니다. 이 전분은 장에서 바로 흡수되지 않고 대장까지 가서 유익균 먹이가 되어 사과보다 더 강력한 프리바이오틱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은 사과라고 생각하지만 장 건강은 다양한 과일을 함께 먹을수록 더 좋아집니다. 특히 키위와 푸룬은 실제로 변비 환자 임상시험에서 효과가 입증됐고 프로바이오틱과 함께 먹으면 배변 습관이 더 빠르게 개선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과일 섭취 시 팁을 드리면 사과는 껍질째 먹는 게 좋습니다. 키위는 껍질을 깨끗이 씻어 함께 먹으면 식이섬유를 50% 더 챙길 수 있어요. 푸룬은 하루 3개에서 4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베리류는 냉동으로 사서 스무디에 활용해도 좋아요. 바나나는 너무 익기 전에 먹으면 장에 더 좋은 저항성 전분을 챙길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사과도 좋지만 키위, 푸룬, 베리류, 바나나가 장 건강엔 더 강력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하루 한 가지 과일만 먹기보다 여러 과일을 골고루 먹는 게 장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더 알찬 건강정보 구독하고 매일 받아가세요.